The only fancy made it.
안녕하세요, 파이티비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다시 오랜만에 파이코인 주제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 발표부터 하도록 할게요. 오늘 주제는 뭐냐면 있잖아요. 파이코인 유튜브 삼십만 구독자를 가지고 계시는 코인 전문 유튜브님들도 지금 파이코인을 하고 있다고 어, 유튜브 방송 도중에, 생방송 도중에 말씀을 하셨어요. 일단 그 유튜버님이 아마 저랑 나이가 좀 비슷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분도 몇 년생인지 말씀하시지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저 이 방송은 한 며칠 전에 그때 라이브 방송으로 저도 그때 봤습니다. 저도 그분 유튜브님의 구독자이기도 합니다. 저 역시도. 저는 그분은 비트코인 전문 유튜버님입니다. 비트코인 전문 유튜버님인데 비트코인이 최근에 많이 하락하고 많이 힘들어지니까 자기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제 생방송 라이브를 켜는 거죠. 그러면 이제 구독자들한테 이렇게 먼저 연락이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또 구독자들 라이브를 빨리 참석할 수 있고 라이브에 먼저 들어가서 대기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다렸다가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최근에 값이 많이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위로 차원상 이제 구독자들한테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 도중에 우리 도중에 거기 라이브 동 라이브 하는 도중에 이제 파이코인에 대한 질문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제 어 그 유튜버님은 이제 보통 유튜브 저는 라이브를 하지 않지만 라이브 하시는 분들은 댓글 쭉 읽어봐야 되잖아요. 읽어보면서 댓글 해주고 소통을 하시잖아요, 그죠? 라이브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소통을 하는 도중에 읽다 보니까 이제 파이코인이 나온 거예요. <laughs> 나는 이제 저 댓글을 먼저 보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유튜브들 좀 첫 읽은 속도가 한 타임 늦게 읽게 돼 있거든요. 저도 해봐, 아, 그랬는데, 어, 저 파이코인 질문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아, 지금 비트코인 이야기해야 되는데, 누가 자꾸 파이코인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댓글에 댓글이 달리는 거예요. 뭐, 파이코인은 뭐야? 옆에 십스캠 떨어지고 있잖아요. 뭐, <laughs> 뭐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료 코인, 무료 채굴, 뭐, 무료 채굴 다 버려야 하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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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게 아니고 파이코인 돈 된다나 뭐 이런 댓글이 막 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엄청 신기한 거죠. 어? 지금 아무도 파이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상황이 아니었는데, 좀 비트코인이 그 값이 급나가는 문제에 대해서 위로하려고 방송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야, 그래요. 아, 뭐 그 유튜버님 뭐 누구시냐고 뭐 궁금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이건 밝혀, 아, 밝혀도 될 것 같아요. 어제 다 일어나는 거 이미 방송을 한번, 이 방송은 한, 한 오 일 전쯤 방송일 겁니다. 오 일 전쯤에 방송에, 라이브 방송에 돼 있을 거고요.
그 유튜버님 그 채널은 비투시아라는 채널입니다. 비투시아라는 채널이고, 그게 이제 라이브 방송 때 이제 파이, 그러니까 라이브 전체 라이브 중에 한 중간쯤에 나왔던 것 같아요. 중간쯤에 전체 파이코인 이야기는 한 오 분 정도 이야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전체 이야기 오 분 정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댓글에 이제 파이코인 이야기가 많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파이코인 이야기가 딱 나오니까 그 유튜버님, 비투시아님이 뭐라 하냐, 저도 비투시아님 구독자인데 왜 그러냐면 제가 파이코인 정보는 거기서 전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비트코인 정보를 얻는 그 유튜버님 중에 한 분이에요. 저도 비트코인 소식을 알아야 되는데 비투시아님이 굉장히 비트코인 소식을 잘 찾아서 잘 전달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비투시아님 거 비트코인을 참고하는 겁니다. 항상 참고하는 쪽에 비투시아님 꼭 보거든요. 영상을 잘 챙겨봅니다. 비투시아님 거는. 근데 어쨌든 파이코인 이야기가 나와서 너무 반가운 거죠. 근데 비투시아님 첫 마디가 뭐냐면 파이코인 이야기 딱 올라오니까 어 파이코인 이야기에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여기 제가 언급하게 되면 너무 많은 일이 되고 여기서 할 이야기는 아닌 것 같다. 파이코인 이야기를 할 이야기가 아닌 것 같다. 바로 발 빼는 이야기. 첫 마디가 파이코인 이야기는 할, 얘기하면 안 된다. 여기서 말하게 되면 여러 가지 일이 생기고 이거 안다. 그러니까 이제 나쁜 댓글이, 나쁜 댓글이 달리는 거예요. 봐 하면서 그 scam 아니냐, 뭐 아니냐, 뭐 이렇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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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파이, 파이코인 까는 애들이 막 댓글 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투시아님 그렇게 하니까, 아, 나 내 생각에는, 아, 파이코인 안 하시는구나. 안 하고. 그러니까 그냥 해피하고 그냥 무시하고 넘기려고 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하도 댓글에 파이코인 까는 거면 영상, 아, 댓글 계속 올라오니까 비투시아님 뭐라 했냐면, 저도 파이코인 합니다. 딱 이야기해 버리더라고요. 우와, 실제로 그게 있어요. 저도 그 비투시아님, 저도 파이코인 채굴 합니다 하고 딱 이야기해 버려요. 핸드폰 들어가지고 보여주지는 않는데 핸드폰 살짝 드는 포지션 하면서 이제 저도 이제 안 들리나 핸드폰 살짝 드시는데 저도 파이코인 채굴 한다고. 그러니까 채굴을 하고 있지만 지금은 비트코인 이야기를 하는 와중에 파이코인 이야기는 할 게 아니다. 많이 하게 되면 여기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해야 되고 거기서 어, 정확하게 이렇게 말하기가 곤란하다. 내 생각에는 이제 완전한 파이코인 전문가는 아니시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곤란하다는 이야기고, 제 생각은 뭐냐면, 아, 비투시아님도 그런 파이코인을 알았는데 굳이 파이코인 방송하시진 않잖아요. 비트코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지만 분명히 조사를 하셨을 거고, 파이코인 조사를 하셨을 거고, 충분히 조사해보고 그게 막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파이코인을 난 채굴했다고 보는 거거든요. 근데 그동안 아무한테도, 뭐 물론 동료들한테 말할 수 있었겠죠. 방송에서 자기도 모르게, 생방송 라이브니까, 생방송 라이브니까 자기도 모르게, 비투시아님도 자기도 모르게 파이코인 채굴한다고 말해버리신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방송, 오! 비트, 비투시아님도 채굴하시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이제 비, 파이코인 까는 애들이 예를 들어 보세요. 그러니까 비트쇼아님 정도 되시는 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요. 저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코인에 대해서 지식도 저보다 훨씬 더 많고요. 우리 파이코인 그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우리 전문 유튜브 생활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보다 어떻게 보면 비트쇼아님이 훨씬 더 코인에 대한 촉도 좋으시고 훨씬 더 큰 해박한 지식이 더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비트쇼아님 같은 분들이. 근데 그런 분들이 파이코인을 처음엔 안 하셨겠죠. 오히려 파이코인은 내가 먼저 했겠죠. 우리, 내가 훨씬 더 먼저 했을 수도 있고 우리 시청자님께서도 파이코인을 훨씬 먼저 할 수도 있었겠죠. 근데 비트쇼아님 같은 분들은 언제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모르겠으나 뒤늦게 내 생각에 뒤늦게 파이코인을 정보를 하도 많이 많이 돌아다니시니까 한번 궁금해서 들여다봤을 겁니다. 들여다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충분히 좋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이걸 채굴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거를 방송에 처음으로 이야기한 거죠. 그리고 그 이야기가 더, 더 이렇게 댓글 달고 하니까 더 길어질 것 같으니까 더 이상 이제 파이코인 이야기는 하지 않겠다고 말을 끊어버리고 비트, 비트코인 이야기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어쨌든 이번에서 그 느낀 게 뭐냐면, 야, 이제는 생각보다 파이코인이 이제 전문가들한테도, 전문가들한테, 그, 그분은 비트코인 전문가니까, 비트코인 전문가들한테도 많이 이렇게 퍼져나갔겠구나. 굳이 파이코인을 한다고 말은 못할 뿐이지, 많은 분들이 파이코인을 이제, 어, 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 있겠다. 근데 그분이 그런 댓글을 읽다가 본의 아니게 발언하지 않으셨으면 끝까지 말 안 하셨을 거예요, 아마. 제가 보기엔 그 방송 보시게 되면 우연찮게 하다 보니까 말로 왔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야, 그러면 오늘 그 이 방송 왜 하는데 이러잖아요? 그 뭐냐면, 파이코인 안 하신 분들한테 생각해 보니까, 아, 좀 코인에 어느 정도 인지도 있고, 구독자 수가 삼십만 정도, 코인 세계에서 구독자가 삼십만 넘는 유튜버는 거의 우리나라에 몇 명 없습니다. 정말 몇 명이 없습니다. 몇 명 없고, 가장 많은 유튜브 수를 갖고 있는 육십만인가 칠십만 갖고 있는 그 유튜브, 코인 유튜브 전문 유튜버 있거든요. 난 그분은 안 좋아해요. 그분은 다 장사를 하더라고. 유튜버 내에서 다 장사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난 그분은 안 봅니다. 딱 평가 저하고 가장 구독자 많은 사람이 그 코인 장사를 하더라고. 자기가 코인을 만든다든지. 그러니까 나는 있잖아요. 코인을 막 코인을 비트코인을 예찰하다가 코인 만드는 애들 보면 결국 지 코인 만들려고 유튜브 하는 건가? 안 그러면 뭐 어쨌든 뭐 나쁘게 표현한 건데 결국 코인을 만들어 버리면 좀, 아, 어쨌든 마음을 이해됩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겠죠. 사기도 치고 싶겠죠. 그 코인을 만들어갖고 사기 치고 싶겠죠. 야, 좀 안타깝습니다. 그런 그, 그런 아주 유명한 그 뭐 교수님도 코인을 만들지 않습니까? 이래 문제. 근데 그게 뭐 최근에 이 말씀드릴게요. 제이티비씨에서, 제이티비씨에서 그 교수님한테 육십만, 육십만 개인가 받으신 걸로 알고 있고, 제이티비씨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에서 육십만 개나 받았는데, 제이티비씨가 그거 다 소각시켜 버렸어요.
방송국에서도 처음에 제이티비씨 방송국에서도 좋게 봤기 때문에 육십만 개를 받았겠죠. 근데 지금 다 소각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더 이상 그 문제가 커지기 전에 그 늦게, 아, 이렇게 처음엔 좋게 접근했다가 분명히 잘못 판단했다 생각해서 방송국에서 육십만 개를 소각시켰는데 반대로 그 코인은 그 이렇게 카톡에서만 도는 돌림빵 코인이거든요. 근데 그런데 값이 지금 십몇만 원 떠있다 지금 삼, 사십만 원 할 겁니다. 원래 육십만 원까지 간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이렇듯 일개 물론 그러니까 그 아주 어, 쓸데없는 말 너무 많이 세면 안 되는데 어쨌든 전문가라고 하지만 전문가인 척 하지만 우리가 잘 새겨봐야 된다. 잘 새겨봐야 된다. 그리고 뭐 비트시아님은 내가 보기엔 진정성이 있고 진정성이 있고 특히 비트에 관해서 진정성도 있고 그 말고 다른 해박한 그 코인에 대한 지식도 굉장히 많아요. 충분히 우리 시청자님께서 비트치와 영상님은 비트치와 영상 볼만하다 생각하고 그분들 그분도 파이코인 할 정도면은 굳이 내가 뭐 파이코인 하세요, 파이코인 하세요 떠드실 필요가 없고, 그동안 이제 파이코인에 대해서 인식이 좀 안 좋았다든지 왠지 믿음감이 좀 없다든지 이런 생각이 좀 드시면 차라리 파이코인을 맨날 찬양하는 방송만 보면 지치지 않습니까? 오늘도 파이코인 좋아요, 내일도 파이코인 좋아요, 모레도 파이코인 좋아요, 글피도 좋아요, 항상 좋아요, 무조건 좋아요. 이런 방송을 보면 좀 지겹, 지치기도 하고 지겹기도 하지 않습니까? 왠지 편향된 방송일 수도 있고요. 그럴 때 그냥 비트를 전문으로 하고 타코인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방송을 좀 보다, 보면 아, 저분도 파이코인을 하고 있으면서 이런 비트코인이나 다른 코인 방송을 열심히 하시는구나. 저 정도 되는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파이코인을 할 정도면은 충분히 파이코인을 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해서 영상을 틀었고요. 어, 어쨌든 아이고, 그 시간 많이 끌었으니까 요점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결론은 이제 비트시아님을 아주 찬양한다, 뭐 좋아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제가 어느 정도 신뢰하는 유튜브님이 한 삼십만 구독자를 갖고 있는 유튜브님이 어, 본의 아니게 파이코인을 한다고 선언을 하셨다. 그래서 방송을 보고 알게 됐을 때 기분이 참 좋았다. 저 정도로 지식 있는 분이 파이코인을 하신다고 그러니까 기분이 참 좋았고 우리 파이코인이 점점 점점 잘 될 것 같다. 파이코인 심리 게임에 결국 우리 파이코인 심리 게임에 우리가 이겨서 어, 우리를 그 파이코인 믿지 못하는 분은 다 떨어져 나가겠지만 결국 우리 심리 게임에 우리가 이겨서 어, 어, 아직 시간은 걸리겠으나 시간은 걸리겠으나 결국은 돈이 될 수밖에 없고 우리한테 이익이 줄 수밖에 없고 먼저 선점한 우리들한테 언젠간 큰 복이 내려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마무리하고 결론 짓고 마무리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이제 비트코인이 지금 뭐 일억 갔다가 그 다음에 뭐 지금 한 칠천팔백만 원 정도, 칠천팔백만 원, 한 뭐 팔천만 원 벽이 좀 무너졌습니다. 일억을 찍고 무너졌고, 파이코인도 한참 잘 나가다가 최근에 이제 케이와이씨 문제를 그 니콜라 선생님께서 재검토하겠다. 이게 케이와이씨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 인 일 계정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케이와이씨를 재검토하겠다. 기존에 케이와이씨 통과했던 분들도 재검토 과정에 너무 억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재검토에 참, 참여하셔서 이 프로젝트 성공 여부에 더욱더 힘을 실어달라는 의미로 재검토 하시는 거겠죠. 모든 사람이 다시 케이와이씨 진행되지는 아, 않겠지만 많은 사람이 케이와이씨 다시 진행하게 되니까 우리가 열심히 참여해서 이 어려운 케이와이씨도 통과해서 살아남는 사람이 더욱더 큰 열매를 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고, 이번 이런 큰 휘말리에서 여기서 못 버티고 파이코인을 배척하고 떠나시는 분들은 그냥 떠나시면 되는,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들은 열심히 요번에 힘든 시기를 잘 견뎌서 케이와이씨나 마그까지 많은 시청자님께서 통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은 어, 비트도 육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 진행된 프로젝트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이 세상에 놓은 지가 무려 십오 년 이상이 됐지 않습니까? 이천팔 년도에 나왔으니까 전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십오 년도 더 됐죠, 그죠? 그죠? 한 십오, 한 십오 년 정도 잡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천팔 년도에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십오 년 역사를 갖고 있는 비트코인이니까 이제는 비트코인 전체 프로젝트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은 적어도 육십 퍼센트 이상은 프로젝트가 진행됐을 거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원래 비트코인 조금이라도 알고 있고 자기가 비트코인을 조금이라도 공부했던 사람은 전체 비트코인 프로젝트에 이제 일 퍼센트가 진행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 뭐, pi TV 어떻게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코인을, 비트코인을 조금이라도 백서도 읽어보고, 그 다음 비트코인에 관한 많은 지식을 하나하나 얻다 보면 이게 비트코인이 전체 프로젝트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넘어갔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많은 대중께서, 많은 시민께서, 많은 일반분께서 비트코인 전체 프로젝트가 육십 퍼센트 넘어갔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러니까 일억까지 갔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비트코인 프로젝트 일 퍼센트밖에 진행되지 않았다. 앞으로 비트코인이 백억도 갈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파이코인 프로젝트는 얼마나 진행됐을까? 파이코인 프로젝트는 이제 일 퍼센트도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파이코인 세상에 놓은 지가 오 년이 넘었기 때문에, 오 년 정도 됐기 때문에 파이코인도 전체 파이코인 프로젝트 중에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적어도 삼, 사십 퍼센트 이상은 진행되었을 거라고 생각되지만 우리 파이코인은 일 퍼센트도 프로젝트에 진행된 게 없습니다. 전체 프로젝트에 아직 일 퍼센트도 진행된 게 아닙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영 점 일 퍼센트의 프로젝트가 이제 진행되고 있을 뿐입니다. 앞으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파이코인의 진행 프로젝트가 남아 있습니다. 그 이상에 우리는 영 점 일 퍼센트 프로젝트 진행이 있을 단계에 우리는 진입했던 아주 해박하고 운도 좋고 전 삼 대의 복을 쌓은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가족 대표로 채굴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가족을 설득하지 못했고 설득할 자신이 없어서 저는 우리 가족을 설, 그, 하지 못하고 우리 가족 대표로 제가 채굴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우리 가족 대표, 대표로서 내가 파이코인 채굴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생각합니다. 우리 가족 중에 아무도 파이코인을 이해하지도 못했고 깨우치지도 못했고 접근하지도 못했으니까요. 제가도 그 누구보다도 파이코인을 빨리 접근해서 빨리 알게 됐기 때문에 최대한 채굴량을 늘어서 많이 채굴해서 막까지 다 통과돼서 많이 확보한 다음에 결국 내가 이걸 얼마나 유지할 수 있느냐, 파이코인 얼마나 가질 수 있느냐. 저는 아까워서 못 쓰겠습니다. 파이코인 아까워서 쓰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파이코인을 이번에 그 어쨌든 그 제가 학 우리 집을 대표로 해서 이 파이코인이 나중에 잘 되게 되면 우리 가족들한테 내가 파이코인을 했다 하고 내가 파이코인 유튜브 생활도 한 적이 있다. 나중에 그 우리 가족들한테 이야기도 하면서 어 파이코인을 분배해줘서 같이 우리 집이 우리 집안이 같이 잘 됐으면 좋겠고, 고향 부산에다가 빌딩을 하나 지어버려 가지고 친척들한테도 당당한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마지막에 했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